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, 규석의유튜브. 네, 오늘 제가 근데 일단 먼저는 네? 힘이 왜 같이 안 자요? 우리 같이 자는데, 네. 아하하. 안 되죠, 그죠. 내가 뭔데? 뭐요? 아, 하나만입니다. 일단은 먼저는, 뭐, 이거 무슨, 이거 뭐야? 괜찮은데, 자, 일단은, 아, 제가 그냥 기억이 생각이 나고, 아, 네, 샀어요, 여러분들. 일단은 먼저는, 뭐야, 쟤 왜 저래. 일단은, 잠깐만, 일단은, 네. 혜미한테도 한번 가보자. 왜요? 잠깐만, 아, 잠깐만, 여러분. 그, 야, 잠깐만, 가자. 어디요? 일단은, 혜미한테 오늘 좀 있다고, 야, 구독해줘, 뭔가? 수상이다. 예, 수상이 아니야. 아, 나 편지 했는데. 와. 와, 이거 하면 진짜 못 붙여요. 그래, 또, 예. 아, 나, 애미야, 오늘 원하는 좀 있다. 알겠냐? 야! 야! 아, 잠깐만. 소용하지만 안 되겠다. 진짜 못 붙여는 것 같다. 야, 인사해야 돼.
인사가 뭐예요?
아니, 여자도 아니고, 어? 아니, 서로 안 돼.
난 유튜버밖에 방탄밖에 몰라요.
예? 아, 그냥 어떡하지? 아, 아, 오늘.
음. 어, 거꾸로 것 같은데. 응? 이거 거꾸로. 이거 제가. 음. 나 나중에 이런 친구들 진짜. 다른 학교에서, 뭐, 서울서, 에휴, 네, 오늘은, 아, 제가 오늘, 제가, 밥은 나와서입니다.
이히야, 뭘 봐, 뭘 봐.
이게, 응. 나 혜미야, 오늘 뭐 샀니? 어?
뭐가요?
편의점에서 뭐 샀니?
뭐가요?
편의점에서,
우유.
어?
우유.
그래. 아, 거꾸로 입었다, 어떡하지? 아, 제가, 아, 저거. 아, 이거 어떻게 이거. 이장 아닌가? 잠깐만, 이것도 보였나? 이장.
아, 규석아.
어?
그 있잖아, 저기.
야, 그냥 여기서 말도 한번. 왜 이러냐.
그 있잖아, 새로운 친구.
어.
그 있잖아.
2학년?
응.
그래?
아니, 딴 애, 딴 애.
따네?
응.
어.
그 있잖아요, 이렇게 묶고 애.
어.
머리 길고.
어.
걔가 있잖아, 이렇게. 밥 먹고 있으면?
응.
이렇게.
헐.
몰라?
응.
아니, 웃어줘. 어떻게 해야 돼? 아니, 어쨌든 그렇다 합니다.
음.
그래가지고 그 있잖아. 봐봐.
야, 유치원인데.
저 있잖아, 저 있잖아. 빨간 가방.
어, 어.
이게 뭔지
정말 2학년 맞는데. 그럼 왜 거기 없냐? 에휴.
설마 쟤 아니야?
응, 맞아.
응. 아, 이거 봐봐, 야, 이거, 그냥. 어, 다행히 동재다. 너 뭐하니? 어, 그냥 사부리가 안 닿게 해야겠다. 왜? 괜찮은 것 같아. 아, 잠깐만, 망했다. 아, 망했다, 이 바보.
아니, 저 빨간 가방일까요?
응, 응,
작고, 이거 좀 찍어봐요.
응.
작고, 이거 뭡니까?
몰라, 나도 잘.
입군처선가? 뭐, 어쨌든.
음. 근데 얘가 아까 전에 그 이사 손대 했는데, 얘가.
어. 뭐? 라리사?
그 있잖아, 사녀애.
응.
이미,
민서?
야, 지금 유튜브 찍고 있잖아.
응.
응. 어.
근데 라리사.
근데 내가 먼저 했는데.
헤이.
아, 제발. 야, 오늘 여기까지 할까? 자, 오늘 여기 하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 안녕. 이렇게 해야겠다.
끝났어?